4, 3, 2, 엔진 점화.
예, 점화됐습니다.
와!
이륙. 누리호가
누리호가
와!
발사되었습니다.
와! 와, 올라갔어!
네,
와!
붉고 선명한 저 엄청난 화염을 보십시오.
와!
굉장한 진동 그리고 굉음이 누리호의 비행을 알리고 있습니다.
어,
육중한 몸을 가진 누리호가 중력을 이기고 수직 상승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화염을 뿜으면서 그 반작용으로 하늘로 솟구치고 있습니다.
비행 정상.
예, 비행 정상이라는 메시지가 떴습니다. 정말 굉장한데요.
와.
아, 교수님, 발사 장면을 보면은 그냥 수직으로 바로 올라갑니다. 나로호 때는 회피기동이라고 해서 약간 기울어져서 올라가는 장면이 보였는데 누리호는 바로 수직으로 올라갔어요. 뭐가 차이가 있는 겁니까?
나로 때는 이륙 후 발사 나오는 그 엔진에서의 화염의 온도가 이제 상당히 높습니다. 거의 3000도 이상의 화염인데 이륙 후 발사대 손상을
네.
최대 부하 통과.
가능한 줄이기 위해서 회피 이동을 하면서 올라갔었는데 이번 누리호는 발사대 아래쪽에 지상 고정 장치가 있어서 그 손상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그냥 수직으로만 상승합니다.
네. 그렇군요. 아, 정말 화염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 게 정말 장관인데요.
화염이 올라가면서 조금씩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대기의 밀도랑도 관계가 있는 거겠죠.
그렇죠. 압력이 낮아지니까 화염이 노즐 나온 다음에 더 많이 팽창하기 때문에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아, 더 올라갈수록 더 이렇게 벌어져서 화염이 보이는 거군요.
그렇죠. 압력이 낮아질수록. 예.
2분 7초가 되면은 1단 분리와 2단 엔진 점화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누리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어,
2단 엔진 점화가 어쩌면 화면으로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예, 지금 날씨가 꽤 잘 보이는 편입니다.
예. 지금 이 장면이 어쩌면 예.
네. 예, 이제 저게
1단 엔진 정지 확인.
2단이 제대로 붙은 것 같아요.
1단 분리 확인.
예.
분리될 때.
2단 엔진 점화 확인.
2단 엔진 점화 확인까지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우와.
고도 59km에서 1단 분리가 됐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네요.
예, 정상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1단 분리될 때 1단을
네.